나 건너자 우리 이거. 이거 건넌 다음에 이렇게 건널 것 같아. 따라잡을 수 있겠다. 어, 귀여워. <laughs> 綺麗な女の子.
약간 야시장. 어머, 왜 한국, 한국.
군락지? 싫어? 아, 근데 완전 그거 같아. 아파트 단지 야시장 같아. 느낌이. 네?
지금 갈래? Nope. 지금 헬스장 갈래?
아니?
Let's go 헬스장?
아니, 아니.
Let's go gym? Nope. Gym은 なんか食べたいものがありますか？
아, 만 교자.
알잘깔깔생으로 시켜주세요.
알딸딸 ください.
これじゃ韓国語でも日本語でもないけど 이걸로 먹을래? 이걸로 먹을래?
어.
가라아게. 가라아게. これで。
生ビールセットがみっつ、すご辛チキンをひとつ、生ビールをふたつで間違いない。
육즙이 많이.
나 아까 깨물었는데 막 터져 터지던데? 맛있게 먹는다.
이거 원래 되게 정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그 최준 유튜브 알아? 그 밸런스
나 한, 나 한 입만 먹게, 한 입만. 아, 어, 다 먹어버렸네. <laughs>
방금. <laughs> 양배추 못 참지. 양배추 먹어야 돼. 어.
채소가 너무 부드러웠어.
음, 음, 진짜.
나 지금 야채 이 향이 너무 좋아.
음.
오늘만은 술을 먹지 않으려 했거든.
음.
미안해요, 영감.
<laughs> 아, 주님 한 명 올라갑니다. <laughs>
작년에 A클래스가 개꿀이었대. 막 자기 다른, 다른 B반 이하 애들 공부할 때 A반 애들 과자 갖고 와서 과자 파티 했다는데?
응, 맞아.
진짜 그거 아니야? 너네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어. 하산해.
아, 뭐해?
어.
왜?
어, 민수 개웃겨. 음, 음. 마요 맛있다.
어, 안녕하세요.
이쪽에 앉아 계시고.
음!
이거 뭐야?
어, 어, 마침 또.
저는 놀래키러 왔습니다.
아. <laughs>
어떻게 알아보셨네요.
귀여워.
かわいい。
저희는 오늘 어디에 가죠?
하라주쿠 아디다스 오픈.
아디다스. 저희가 탄 열차는 특급 열차죠. 여러분, 저희는 맥도날드에 왔는데요. 여기 웨이팅 에바예요. 저희 앉기까지 몇 분 걸렸죠?
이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. 이십 분.
이십 분. <laughs> 음.
누가
私の食べ、食べ物。朝ごはん。
私も。
두 개 です. 두 개 파이까지 있다 です.
いただきます. 근데 일본 맥도날드는 이렇게 샐러드가 있어요. 근데 빵이랑 케이크랑 정말 맛있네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안에 치즈랑 베이컨이 들어가 있는. 어, 얘 완전 예쁜데?
이거 이쁘다.
어, 이거 예쁘다 진짜.
그냥 이거 하자. 이거 가장 싸.
엑스에스? 이게 엑스에스 사이즈래요, 여러분. 야, 야, 근데 예림이 원피스인데?
대충 이렇게 한다 해도.
여기다가 벨트 메고 원피스처럼 입어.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줄을 서서 이 티셔츠를 고르고 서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있는 셔츠만 프린팅 할 수 있는데 저는 약간 이런 하얀색 배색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사이즈가 없어서 밑에 검은색으로 했습니다.
여기 있는 것들만 할 수 있는 거지?
응.
아, 이거 흰색으로는 못, 못 하나?
이게 검은색 옷이라서 검은색 글씨는 안 된대. 흰색 글씨랑 막 다른 색 있는 것들만 되고 검은색은 안 된대.
근데 너무 안 어울리는데?
응, 안 어울려.
별로야. 아니면 앞에 아무것도 안 하고 뒷면에만.
뒤에다가
앞에 사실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.
맞아, 앞에는 그냥 해도 이쁨.
이것만 여기다가.
어, 괜찮다. 야, 이쁜데? 어, 이뻐. 야, 예림아, 이거 하면 안 돼?
안 돼!
<laughs> 아까 이걸 입어보고 왔는데 저한테 너무 안 어울려요. 그래서 안 사려고요.
음, 저희는.
저 반대편도 봐볼래?
아, 근데 이 주먹밥이 너무 귀여워서 이걸로 사고 싶어.
아, 나 개구리 사고 싶다. 근데 가격이 꽤 있는걸? 나 내일 이거 입고 가면 친구 해줄 거야?
당연하지, 민주야. 라지 아니면 엑스라지.
응, 엑스라지 사고 크게 입게.
완전 밑에.
어, 너무 긴데?
야, 근데 라지가 더 나은 것 같지 않아? 라, 이거 길이 때문에 라지가 나을, 나을 것 같아.
그치, 너무 길다.
팔은 똑같은 것 같아.
만들 필요가 없네요.
사람들 사람 개 많이 왔나 봐. 그냥 공장에서 찍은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
집중한 예림이.
음.
맛있어?
음.
<laughs> 서서 먹는 거 너무 귀여워, 예림아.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기계가 제 돈을 먹었습니다.
음.
민나상.
진짜 간단하게 먹고 갈 만하다, 근데.
오하요 고자이마스. 어, 보여주다 엎을 뻔했네. 음!
A six. We passed at A six. I almost said something.
난 이런 맛일 줄 몰랐어. 맛있다.
맛이 어때?
약간 레몬 맛도 나.
진짜? 표정이.